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자기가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 또 교회를 개척하여 목회했던 교회 늘 생각하며 기도했습니다. 또 성령의 감동을 받아 그들에게 성경을 기록하여 보냈지요. 그래서 이 빌립보서도 옥중서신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울의 일행이 빌립보에 도착하여 전도를 처음 시작했을 때에 복음이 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복음이 건너갔습니다. 이 빌립보 지역으로 가지 아니했다면 바울이 아마 아시아 쪽에 복음을 전했을 것이고, 복음이 지구를 이렇게 세계 지도를 놓고 보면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여 동쪽으로 복음이 전해졌을 텐데, 그럼 우리나라도 상당히 일찍 복음을 받았을 텐데, 복음이 동쪽으로 진행된 것이 아니라 서쪽으로, 유럽 쪽으로 그렇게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는 굉장히 지역적으로 중요한 지역이지요. 바울은 이 빌립보에 와서 루디아에게 복음을 전하고 점치던 여자, 또 감옥의 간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이 회개하고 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데 중요한 초창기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있어서 이 빌립보 교회는 늘 애착이 많은 교회였고, 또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바울을 지극히 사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읽은 십이 절 말씀 속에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그렇게 자기의 사랑과 관심을 표하면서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내가 지금 너희와 함께 없을지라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말씀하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난받으시면서 일곱 마디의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한 말씀이 다 이루었다. 짧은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죄 없는 몸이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신 것이죠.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선언하신 것이죠. 자, 구원은 완전히 예수님을 믿을 때에 완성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구원을 이루라. 내가 있을 때뿐 아니라 내가 지금 너희와 함께 없을지라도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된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목포를 가려면은 목포행 열차나 고속버스, 또 부산을 가려면은 부산행 열차나 고속버스를 타야 됩니다. 그리고는 중간에 뭐 뛰어내린다든지 또 중간에 혹시 차가 정차했을 때에 내려서 안 탄다든지, 자, 그런 일만 없으면 목적지까지 다 가는 것이죠. 그 차에 앉아만 있으면은 자동적으로 목적지에 도착을 합니다. 자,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도 그런가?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얻는데, 또 성경 전체 오늘 본문 말씀도 보면 구원을 이루라. 구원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시작을 의미한다. 자, 그런 내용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죄인됨을 회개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면 구원을 받는데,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의인으로 불러주시는 것이죠. 신학적으로 칭의 그렇게 말합니다. 의로 칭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내 죄를 회개하고 이제는 우리가 누구에게나 어디에서나 예수님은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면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이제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칭의로 모든 구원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 그것은 구원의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모든 일에 보면은 시작 단계가 있고 마지막 종결 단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과 종결 사이에 진행 단계, 여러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도 이 구원의 과정이 뭐 몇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서 있다고 신학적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과 마지막 그 사이에 과정이 있습니다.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사실 시작은 누구나 하지 않습니까? 마라톤 대회를 합니다. 시작을 해요.
그러면 누가 마지막까지 갈 수 있습니까? 그 시작과 마지막 사이에 있는 그 과정, 그 긴 과정 동안 오랫동안 인내하고 또 그만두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고 끝까지 달려간 사람, 그 과정을 잘 한 사람이 마지막 결과도 좋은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처럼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첫째로 십이 절에 보면 이 중간 과정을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가? 사도 바울은 십이 절에 권면하기를 항상 복종하고 두렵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 두렵고 떨림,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경건과 경외심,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은 죄악을 미워하심을 알고 경건하고 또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이죠. 말씀에 복종하고 성령의 인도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경건한 그런 삶을 삶으로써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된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바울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렇게 디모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경건이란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경건해야 되는 것이죠. 정말 우리 자신들을 날마다 돌아보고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자기의 옛사람, 옛 본성, 인간적인 본성, 그런 것들을 날마다 죽이노라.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이 그렇다고 해서 뭐 매일 죽습니까? 사람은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것인데, 이건 자기의 옛 본성, 옛사람, 죄악의 사람을 죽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날마다 죽는 사람은 또 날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살아날 수 있는 것이죠. 어제의 나의 모습을 죽이고 오늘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가 또 조금 더 성화된, 좀 더 거룩해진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의미예요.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을 부인한다. 이 말은 경건한 삶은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 그것이 곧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복종하여 늘 경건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 능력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능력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적인 능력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의 능력을 말하는 것 아닙니다. 세상의 능력은 있다가도 사라집니다. 권력자들을 보십시오. 특별히 우리나라의 최고 권력자들을 보세요. 지금 전직 대통령 두 사람이 감옥에 가 있어요. 세계에 이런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우리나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줄줄이 들어가 있어요. 세상의 권력도 정말 가을바람에 낙엽이 떨어지듯이 시간이 가면은 다 헛된 것이죠. 물질의 능력, 이건희 회장이 육 년 동안 식물인간처럼 병원에 있다가 장례식이 끝났지 않습니까? 십팔 조라는 돈을 쓰지도 못하고 갔어요. 자, 그런 것이 진정한 능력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세계가 과학을 자랑하고 기술의 발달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이거 하나 해결하지 못해서 수많은 사람이 이 병에 걸려서 두려워하고 수많은 사람이 죽어갔고 아직도 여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이것이 과학의 능력입니까? 자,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우리가 경건하게 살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사는 것이죠. 다윗이 골리앗 장군을 물리친 것, 물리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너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대로 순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이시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성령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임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그래서 그 목적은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 내게 오셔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달리 표현하면 성령의 충만한 삶을 우리가 추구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가만히 있으면은 천국 가는가? 성경은 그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계속하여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으로 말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 기록된 것이 사도행전이에요. 사람들이 일을 하지만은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각자에게 오셔서 역사하신 내용이 사도행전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성령 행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힘과 내 의지, 그것으로 무엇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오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실 때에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주님, 저를 사용하시렵니까? 주님 뜻대로 사용해 주십시오. 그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에 내가 거역하지 말고 순종하고 순응하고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를 맡기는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의 기록한 성경 이런 말씀을 보면은 늘 강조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사랑을 강조하죠. 사랑에 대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도 있고요. 자, 원망은 무엇입니까? 불평을 품고 수군거리는 거예요. 내 마음에 내게 맞지 않는, 내 마음에 흡족하지 않는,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에 마음에 불평이 생기는 것이죠. 그리고 수군수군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무슨 일을 만났습니까? 며칠이 지나자 싸가지고 온 떡이 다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배가 고파 죽겠다. 옛날에 우리가 어? 종으로 살았지만 고기를 삶아서 어, 먹던 고기가 생각이 나고, 이런 배가 고프면은 온갖 먹을 것이 다 생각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어요. 지금 그들은 어디를 향하여 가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가는 거예요. 그동안 남의 나라에서 종으로 노예로 고생하며 그렇게 살았던 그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땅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땅이 있으신 분들은 땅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아시는 분도 있지만 모르는 분도 계실 거예요. 땅이 없는 분들이 땅을 샀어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집이 없는 분들이 집을 샀습니다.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지금 이스라엘은 그 정도뿐 아니라 나라가 없었고 주권이 없었고 자유가 없었는데 이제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들이 그냥 감사함으로 정말 찬송함으로 기쁨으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학자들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길어야 두 주, 보름 동안만 가면은 가나안 땅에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그들을 굶어 죽게 하시려고 목을 목말라 죽게 하시려고 애굽에서 그렇게 장, 애굽의 장자들을 다 죽이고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을 구원하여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하신 것입니까? 중간에 죽게 하려고요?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내 마음에 조금 안 들어도 조금 불편, 불편해도 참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불평을 품고 수군거리고 사십 년 동안 그 대가는 사십 년 동안의 연단이었어요. 그 사십 년 동안도 보세요. 모세가 그렇게 하루 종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가 월급을 받았겠습니까? 예? 지금 대통령이라면 월급이나 많이 받지. 예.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늘 욕밖에 없었어요. 욕먹는 것밖에 없었어요. 예. 얼마나 모세가 참 불쌍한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역을 일으켜서 모세를 밀어내고 모세를 죽이려고, 지금으로 말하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그런 일까지 있었습니다. 시비는 무엇입니까? 논쟁하고 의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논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은 우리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시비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이죠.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 왜 의인이 고난을 당해야 됩니까? 하박국이 생각할 때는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왜 의롭게 사는데 고난을 당해야 되는가? 또 한 가지, 하나님, 의인이 고난을 당하고 의인이 고통을 겪는데 왜 악한 자를 들어서 의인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까? 그것도 이해가 안 됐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대답은 무엇입니까? 나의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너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네가 믿음으로 살면 돼. 너 네가 나를 믿으면 돼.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를 깨우쳐 주셨어요.
사람들끼리, 성도들 사이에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일들이 잘못되기, 잘못되면 우리의 믿음을, 믿음의 성장을 가로막아요. 우리가 저 천국 영원한 나라에서 정말 영광스럽게 또 하나님의 상급을 받으며 그 마지막 종착역에 잘 도착해야 될 텐데 사람들의 관계에서 상처받고 원망과 시비가 가득하여 어떤 사람은 그런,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냥 어려서부터 부모님 따라 신앙생활을 했는데 나중에 자기가 좀 생각을 하고 자기가 판단을 해보니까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세상에 뭐 죄가 많고 그냥 악한 자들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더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이해가 안 되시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할까요? 그런 이유로 교회를 떠나고 주님을 떠나고 그런 자들이 얼마나 이 우리 사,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까? 자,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상처를 줘서도 안 되고 상처를 받아서도 안 돼요. 예, 누가 뭐라고 하면 여러분 같이 다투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용서하시고 십자가를 생각하시고 주님을 생각하고, 그래서 우리 마음에 원망과 시비가 없어야 돼요. 네 번째로 빛의 자녀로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는 흠이 없고 순전하다고 그랬어요. 복음의 빛을 우리는 이 세상에 비추어야 돼요. 내 믿음이 성장하고 우리의 이 천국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빛의 자녀로 살아야 되고, 곧 그것이 전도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전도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니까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목사가 목사답지 못하니까 세상에서 손가락질을 당하고 비판받는 것 아니겠어요? 정말 빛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만 하면 그 살아가는 것 자체가 전도가 되는 것이죠. 반대로 그렇게 살지 못하면 자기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천국문을 가로막는 자와 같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자기도 천국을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까지 들어가지 못하도록 천국문을 막고 있다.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로 이 세상 속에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에베소 오 장 구 절에 보니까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면 그것이 빛의 열매예요.
그 반대는 무엇입니까? 악하고 불의하고 거짓되고. 거짓된 거, 뭐 특별히, 특별히 무슨 큰 거짓된 거 아닙니다. 거짓말하는 것도 거짓된 거예요. 거짓말하는 것도 거짓이에요. 에베소 오 장 십일 절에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어두움 속에 있으면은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빛 가운데 행해야 되고 빛을 우리가 비추어야 되고 복음의 빛을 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구원의 길로 인도를 받은 것은 나만 구원받기 위함이 아닙니다. 구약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복이 되게 하리라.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을 통하여 세계 모든 만민에게 하나님이 전파되고 구원을 얻게 하시는 것이 이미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어떻게 믿어왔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만 선택하시고 우리만 구원하시고 우리만 복을 주신다. 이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그들은 부패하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땅에 오셨고 제자들에게 만민에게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분명히 말씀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살아야 되고 복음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미 구원의 열차를 우리는 탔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고 평안하게 있다고 해서 그 구원이 우리에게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힘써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복음에 복종하고 성령에 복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한 삶을 살아가야 되며 내 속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시고 원망과 시비를 다 버리고 빛의 자녀로 복음의 빛을 증거하는 성도들이 다 되셔서 정말 하나님 보실 때에 아름다운 구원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